보고 시작할게. 일단 저기 칠판에는 지금 먼저 풀이할 건 아니지만 사십일 번 좀 볼래, 얘들아? 그, <clears throat> 그 사십일 번 문제를 푼 사람들은 알겠지만 이 계산이 진짜 개더럽거든? 그 계산이 너무 더러워가지고 어 일단 풀이 아이디어까지만 좀 내고 끝까지 계산을 안 해도 괜찮을 것 같아. 이게 너무 너무 계산이 더럽다 보니까 나도 좀 풀다가 좀 짜증나더라고. 풀긴 어 풀긴 풀었지만 되게 좀 이까지 해야 되나 약간 이런 생각 들어가지고 약간 아이디어만 알려주고 계산은 끝까지 하지 말라고 얘기하려고. 그리고 참고로 육십오 페이지 나 있는 이런 막 그 핵심 뚫기 있잖아. 이거는 이 책을 만든 사람의 그 개인적인 의견이지, 그 의견이니까 여기 있는 이 내용이 뭔지는 나도 사실 잘 모르는 경우도 많아. 모르는 경우 많으니까. <clears throat> 근데 일단 난 거기에 간, 상관하지 않고 문제만 문제로서 풀 것이고 모든 문제들을 좀 내 방식대로 풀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있는 오른쪽에 있는 내용들을 한 번씩 물어보는데 거기 있는 것들 중에서 나도 모르는 게 많거든. 많으니까 물어봐도 모르는 경우가 있다 라는 걸 좀 말해주고 싶습니다. 일단 나는 내 식대로 문제를 풀 것이야. 그래서 사십일 번 같은 경우는 일단 풀어볼까? 말 나왔으니까. 봐봐. 그래. 하겠습니다. 사십일 번. 일단 좀 그래도 중요한 개념들이 있으니까 개념들을 가지고 좀 문제를 좀 풀어볼게. 사십일 번. 에프 영이란 게 마이너스 이십사야. 일단 최고차 상수항이 마이너스 이십사란 말이지. 잘 봐. 가를 보면 일단 에프엑스는 영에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두 개래. 잘 봐. 그러면 그래프가 딱 보는 순간 이런 그래프가 되거나 아니면 삼차함수 그래프가 이런 그래프가 되거나 두 개를 생각해야 돼. 일단 이런 식으로. 뭐가 될지 모른다. 근데 중요한 두 번째는 삼 에프 삼의 접선이 있는데 그때 y는 x를 지난대. 그럼 뭐 예를 들어서 삼 에프 삼을 여기라 치자. 삼 에프 삼. 이게 접선을 그었을 때 이 접선이 y는 x래. 이게 되는 거다. 아니면 뭐 삼 삼이 여기 있을 수도 있겠지. 삼 에프 삼이 여기 있는데 여기 접선이 y는 x다. 이런 식으로. 뭐 이거 두 개 중에 하나가 될 것인데 에프 오를 구하란 문제야. 잘 들어. 어떻게 볼까? 일단 첫 번째 이거를 알아야 되거든. 잘 들어. 얘를 보면 내가 그 잠시만 음. 음. 이래 하자. 첫 번째 내가 보면 여기 있는 흰색 우리가 그 식으로 표현하면 얘를 알파라고 얘를 베타라고 할게. 베타라면 에프엑스란 친구 자체가 최고차계수 A, A고 x 빼기 알파 제곱 그 다음에 x 빼기 베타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단 말이야.
잘 들어. 그래서 무슨 말이냐면 튕겨 나갈 때는 알파의 제곱이라 표현하고 뚫고 나갈 때는 베타라 표현한단 말이야. 근데 봐봐. 흰색과 노란색을 연립해. 무슨 말이냐면 흰색이 이거고 노란색이 이거잖아 지금. 그러면 지금 노란색은 삼에서 만나는 거고 여기는 이 점은 모르니까 내가 P라고 표현할게. 그럼 봐봐. 흰색은 에프엑스 이거고 노란색은 와이엑스 이거란 말이야. 그러면 넘겨. 에프엑스 빼기 x는 영. 이 방정식이거든. 그러면 이 방정식에서 삼은 튕겨나가는 교점이 되는 거고 P는 뚫고 나가는 교점이라고. 무슨 말이냐면 얘를 다시 표현하면 에프엑스 빼기 x 이 방정식이 최고차 계수 a라 했을 때 삼은 튕겨나가 x 빼기 삼의 제곱 되는 거고 p는 뚫고 나가 x 빼기 p 이런 식으로 표현이 가능하다라고 말하고 싶은 거라고. 다시 한번 에프엑스와 와이엑스를 연립하면 삼에서 튕겨나가고 x에서 뚫, p에서 뚫고 나간단 말이야. 이게 p, 에프피라 하자. 음. 그러면 삼하고 p에서 만나는데 튕겨나가고 뚫고 나가니까 이거 두 개를 연립한 방정식, 이 방정식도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라고. 이게 첫 번째. 두 번째는 에프 영이 마이너스 이십사니까 영을 구해. 대입할게. 대입해주면 어, 에프 영 빼기 영이라는 게 영 대입해주면 구 에이에다가 마이너스 p 되겠지. 결과적으로 마이너스 이십사라는 건 마이너스 구 에이피 되는 거니까 에이피라는 건 삼분의 팔. 이런 조건을 알 수 있는 게 우리가 어, 하나의 관계식이 나오겠지. 다음 두 번째. 얘들아, 이것도 중요한 거다. 잘 봐. 이 문제와 별개로 따로 설명하는 건데 잘 들어. 내가 어떤 함수가 있어. 이게 뭐 몇 함수인지 상관하지 마. 에프엑스인데 그리고 어떤 함수가 있다? 이게 지금 그리는 이 그래프가 곡선이든 직선이든 상관없어. 무조건 쓸 수 있어. 여기는 이런 함수가 있다고 칠게. y는 gx. 이게 직선이 된다 해도 상관없어. 봐봐. 그러면 여기 있는 이 점에서 지금 우리가 이 살구 색깔과 흰색은 접하는 상태잖아. 그럼 봐. 알파 콤마 이거를 F를 기준으로 봤을 때 F알파라 표현할 수 있는 거고 G를 기준으로 봤을 때 알파 콤마 G알파라 표현할 수 있지. 그렇기 때문에 F알파라는 건 G알파. 이게 첫 번째 관계식이라고. 두 번째, 여기서 접선을 꺼. 접선을 꺼줘. 접선을 그어주시면 봐봐. 흰색에서 흰색의 접선이 초록색이니까 이 초록색의 기울기는 흰색 기준으로 봤을 때 에프엑스의 미분계수니까 F 프라임 알파 될 거란 말이야. 근데 여기 있는 이 살구 색깔 기준으로 봤을 때 이 점에서의 접, 자, 잠시만.
이 점에서의 접선이 초록색이니까 살구 색깔을 기준으로 봤을 때 이 점의 미분계수는 G prime 알파 되겠지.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거 두 개 똑같다고. 그래서 다시 한번 곡선이나 직선이나 이런 식으로 맞닿아 있는 상태일 때는 이 두 관계식을 활용해서 문제를 편하게 풀 수 있다고. 이건 필수야, 필수. 너무 중요한 거야. 봐봐. 그러면 여기는 이 문제에서 봐, 집중해. 얘를 보면 잘 들어. 노란색과 흰색을 가지고 방금 우리가 여기는 이 관계식을 만들었어. 근데 봐봐. X축 또한 y는 영이란 식이지. 근데 이 식 또한 음, 이렇게 할게. 이 식 또한 지금 알파라는 고에서 접해 있단 말이야. 다시 한번 할게, 얘들아. 무슨 말이냐면 잘 들어? 그럼 봐봐. 여기서 보면 이게 내가 이 에프엑스가 다시 한번 쓸게. 이 알파에서 지금 이 x축하고 접해 있는 상태잖아. 그렇기 때문에 내가 뭘 말할 수 있냐면 얘는 어, f에 알파를 대입했을 때 알파를 대입했을 때 영이 되는 거고 f prime 알파. 음, 다시 할게, 얘들아. 음. 내가 지금 어, 이건 따로 설명할게. 다시. 얘들아, 분리 좀 시킬게. 그래서 방금 말했던 건 두 개의 함수가 이렇게 맞닿아 있을 때 여기 있는 함수값과 접선의 기울기가 똑같기 때문에 얘를 쓸 수 있다. 이게 이거. 이 개념은 따로 좀 기억해줘. 그리고 두 번째, 여기 보시면 지금 이 에프엑스가 알파를 지나는데 알파 콤마 영을 지나니까 에프알파는 영이 되는 거고 이때 접선의 기울기가 또 영 되는 거니까 F prime 알파가 영이 된다. 이걸 말하고 싶은 거야, 내가 지금. 그래서 저거하고 연결시키려고 했는데 굳이 연결시키지 말고 여기 있는 축에서는 그냥 함수값이 영 되는 거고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다. 이걸 쓸게 그냥. 그럼 봐봐. 이제 내가 여기는 이 식이 나와 있으니까 이걸 그대로 적용하는 거야. 해주면 알파 대입할게. F알파 마이너스 알파라는 게 A의 알파 빼기 삼의 제곱 그 다음에 알파 빼기 P 되는 건데 F알파 영이라 했으니까 영이면 이건 지워줘. 지워주십시오. 이런 식으로. 다음 F prime 알파가 영이니까 얘를 미분해. 미분해주면 F prime X 마이너스 일 되고 A에 어, 계산 안 할게. 어. 봐봐. 이제 그래서 여기서 두 번째로 여기 있는 이거 지금 조건이 이거 두 개 조건 나와 있고 이게 하나 조건 있잖아. 그러니까 이거 세 개를 활용해가지고 이제부터 연립을 해가지고 얘를 풀어주면 나오긴 나와. 근데 그 과정이 너무 복잡하기 때문에 굳이 계산하지는 않겠다. 일단 정리. 다시 한번. 여기는 이 접선하고 이거하고 지금 만날 때 삼에서 튕겨나가고 P에서 뚫고 나가니까 이 식을 이런 식으로 표현했다. 이게 일 번이야.
두 번째는 여기는 이 함수가 여기는 알파일 때 튕겨나가는 그래프니까 함수값을 대입했을 때 영이고 접선의 기울기 또 영이다. 그래서 여기 있는 걸 알파를 대입해서 이게 나왔고 얘를 미분해가지고 알파를 대입하면 식이 하나 더 나온다. 그러면 식이 현재 세 개 존재하는 거고 문자도 세 개 존재하는 거니까 연립을 잘 하시면 답이 나온다. 근데 그 과정이 너무나도 복잡하기 때문에 그 과정까지는 안 하겠다. 됐어? 그래서 찍어. 그래서 일단 그래서 내가 여기서 여기는 이 설명을 그 이 문제와 엮지 말고 따로 기억 좀 따로 좀 꼭 좀 기억해 주시고 여기는 이 문제 풀 때는 어, 이 문제는 이 문제로 풀고 하겠습니다. 중요한 거라 정리를 좀 했어.